너 한 번도 안 맞았다고? 보통 다 벗어야 돼 그냥.
맞아.
소기름 존나 묻어 이거. 돼, 아 돼지기름.
아, 이거, 이거 맞아, 냈구나. 아니, 그게 수도 있네.
머리, 머리, 머리 올려. 와, 족같이 생겼네.
아, 잠깐, 왜 까먹어?
윤재석인데, 윤재석?
야, 어?
뭐해?
뭐해?
아, 씨, 하나 더 펴야 돼?
아, 근데 불은, 아, 근데 불은 끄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라이터 없어? 아, 라이터 없어?
나 지금 머리 때문에 손 떨리니까 빨리. 오, 오, 아, 아, 진짜 두 개 버려, 두 개 버려.
아, 나 그런데 여기 너무 아파.
제발.
24, 24.
어, 씨발, 존나
찍고 있어?
응.
악마야.
가까이, 가까이.
알았어, 개새끼야. 씨발, 나한테 촌놈을 물어? 개새끼.
나!
아! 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니 야, 웃겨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개새끼야, 빨리 꽂아.
머리 까, 머리 까. 야, 머리 까지 마.
아, 머리, 아, 올려.
깐다, 깐다, 깐다.
와, 씨발.
어, 시계 박았는데?
이따라. 야, 야, 먼저 얼굴을 찍어.
언제야?
먼저 얼굴을 찍어. 아, 씨발.
아,